오늘 강연의 제목은 최초의 여성 변호사, 여성운동의 대모 이태영입니다. 천구백팔 년 삼월 팔 일 날 뉴욕에서 여성 노동자들의 시위가 있었습니다. 여성 노동자들의 노동시간의 차별, 임금의 차별, 그리고 성폭력 문제에 들고 일어난 시위였습니다. 그래서 유엔에서는 삼월 팔일을 세계 여성의 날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구글에서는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서 세계가 인정하는 여성 리더 열세 명을 이렇게 구글 두들로 올렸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여기에 있는 이태영 변호사입니다. 이태영이라는 분 어떤 분이실까요? 그녀의 삶을 다섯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변호사를 꿈꾸던 여자아이입니다. 이태영이 태어난 곳은 평안북도 운산입니다. 이 운산은 개항기 금광개발로 유명했던 곳이고요. 그만큼 탄광개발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태영의 아버지도 탄광개발로 돈을 벌면 그 돈을 독립자금으로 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태영이 두 살 되던 해 아버지가 탄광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이태영의 어머니는 평범한 여성이었는데 이태영이 막내딸이고 이태영보다 열두 살 많은 큰아들, 그리고 이태영보다 세 살 많은 둘째 아들, 이렇게 세 아이들을 홀로 키워야 됐던 거죠. 그런데 이태영은 어려서부터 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다섯 살 즈음 됐을 때였는데 동네에 있는 일본 아이에게 야, 너희 집으로 돌아가. 너희 나라 일본으로 가란 말이야 하고 호통을 쳤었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아이들끼리 일어난 사소한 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태영을 비롯한 가족들이 경찰서에 가서 취조를 당해야 되는 일이 있었다고 하죠. 이태영의 어머니는 자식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아들이고 딸이고 공부 잘하는 아이만 끝까지 공부시키겠다. 그래서 이태영은 오빠하고 경쟁이라도 하듯이 열심히 공부를 했대죠. 그런데 새벽녘이면 어머니가 늘 이렇게 이태영의 책상의 호롱불과 이태영 오빠, 그러니까 둘째 아들의 호롱불을 확인을 했었답니다. 밤새 얼마나 공부를 했는지 호롱불 들춰서 남겨져 있는 기름을 확인했던 거죠. 그런데 그날은 호롱불을 확인해 봤더니 공부해야 할 아들놈은 초저녁부터 잠들어서 기름이 그대로고 공부 안 해도 될 딸년은 등잔불에 기름이 다 닳도록 공부를 했네 하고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투덜거렸던 거예요. 그런데 잠결에 그 말을 이태영이 들었습니다. 고민을 하던 끝에 그 다음날 어머니에게 이렇게 하소연을 했어요. 아들이고 딸이고 공부 잘하는 아이만 밀어준다고 했잖아요. 공부해도 공부시켜주지 않으실 거면 저는 치마 뒤집어 쓰고 강물에 뛰어들랍니다 하고 어머니에게 울면서 하소연을 했더니 어머니가 이태영에게 미안하다, 내가 실수한 거다, 그럴 일 없다 하고 몇 차례나 사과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절대 그런 말 하지 않겠다고 딸에게 약속을 했다고 하죠. 이런 이태영, 보통 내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녀가 중학교 때는 이렇게 웅변대회에 나가서 아들, 딸 똑같이 공부시켜주세요 해서 웅변대회 일 등상을 타왔다고 합니다. 그런 그녀를 보면서 그녀의 큰오빠는 너는 커서 변호사가 될 거야. 꼭 변호사가 돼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큰오빠는 열두 살이나 많죠. 어려서 아버지를 여인 막내 여동생을 마치 아버지처럼 각별하게 생각했던 거죠. 그렇게 열심히 한 끝에 그녀는 이화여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화여전은 여성이 갈 수 있는 최고의 학교였어요. 그리고 법학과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사과를 들어가야 됐었죠. 하지만 교양 과목으로 들은 생활법률 너무 재밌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태영 자신도 변호사가 되겠다고 하니 교수님이 특별히 법학 공부를 하라고 밀어줬다고 하죠. 그래서 이태영은 학교 다니면서 늘 보따리를 두 개 들고 다녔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책가방이 없었죠. 책 보따리를 들고 다니는데 이태영의 책 보따리는 늘 두 가지였다고 이태영과 함께 학교를 다녔던 친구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태영은 이화여전에서 수석으로 학교를 졸업하게 됩니다. 그리고 졸업하던 그해 겨울 정일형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녀의 결혼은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두 번째 그녀의 삶은 독립운동가 아내의 무딘 가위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정일형도 가난한 집안의 고학생이었습니다. 광성고보 삼 학년에 다니던 때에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났는데 삼일 만세운동에 적극적으로 앞장을 섰죠. 그래서 그 때문에 유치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려나서는 나중에 임시정부에서 발행하는 독립신문을 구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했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어린 나이에도 불량성인이라고 일본의 요시찰 인물이 되었습니다. 정일형은 그 당시 연희전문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고학생이었기 때문에 학비 마련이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철도 노동자로도 일을 해야 됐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일 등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감리교회 지원을 받아서 미국 유학의 기회를 얻게 되었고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박사학위까지 받고 돌아오게 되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그의 길은 탄탄대로일 겁니다. 연희 전문 학교에서 그에게 사회학과 교수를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기처럼 힘들게 공부하는 사람들, 그리고 학교를 갈 수 없어서 노동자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의 곁에서 개척교회를 열겠다고 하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죠. 그러던 때에 정일형이 이태영을 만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두 사람 다 선남 선녀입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때였는데 서울에 있는 정동교회에서 정일형이 무대 위에서 독창을 하고 있는 이태영을 보았습니다. 키가 크고 시원시원하게 생긴 얼굴이었는데 왠지 모르게 끌리더랍니다. 그래서 저 여성이 누굽니까? 하고 물었더니 이화여전 출신의 일 등을 도맡아 하는 굉장한 여성이고 이번에 여운형 선생이 사장인 조선중앙일보의 웅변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한 대단한 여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녀에 대해서 점점 호감이 갔습니다. 게다가 그녀가 평양 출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정일형도 평양에 가서 개척교회를 하겠다는 자신의 생각에 결심이 선 것 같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봄에 평양에 개척교회를 열었습니다. 평양에서 일하고 있는 젊은 노동자들의 직업을 알선해주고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면서 그들을 선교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곳에서 안창호 선생님을 모셔다가 강연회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 당시 안창호 선생님은 윤봉길 의사의 의거 이후 체포되어서 옥고를 치르고 천구백삼십오 년에 가출로 간 상태였습니다. 보시다시피 건강이 굉장히 좋지 않으셨거든요. 그런 안창호 선생님을 모시고 강연회를 연다고 하니까 일본은 굉장히 견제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강연회였죠. 그런데도 안창호 선생님은 이 강연회를 강행하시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천구백삼십육 년 위험을 무릅쓰고 안창호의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강연은 안창호 선생님의 마지막 강연회가 되었고 안창호 선생님은 천구백삼십팔 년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강연회를 열었던 탓에 정일형은 일본에 끌려가서 또 옥고를 치러야 됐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그 당시 평양에는 모두가 다 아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태영도 정일형이라는 사람에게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태영의 글입니다. 나는 은연중에 정 박사를 멋있는 남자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남달리 학력도 뛰어났지만 굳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색다른 일에 뛰어든 그가 존경스러웠다. 그때 천구백삼십육 년 그해 여름에 기독교 수양회가 금강산에서 열렸는데 우리 두 사람은 거기 참석하였고 자연스럽게 친해졌다. 수려한 금강산에서 그는 나더러 삼선암까지 동행할 것을 제의했고 나는 그의 청을 받아들였다. 하늘을 가리고 우거진 숲, 우뚝 솟은 기암절벽, 물보라를 일으키며 골짜기를 빠져 쏟아지는 폭포수, 뽀얀 물안개 속에 서서 나는 무언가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런데 그때 삼선암이 아니라 사선암이군요. 이 한마디는 그가 나에게 처음으로 말한 프로포즈였다. 삼선암이 아니라 사선암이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선녀가 따로 없군요 하고 이태영을 칭찬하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에 이태영의 마음이 흔들렸고 두 사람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두 사람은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만남을 이태영의 집에서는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그가 개척교회를 이끌고 고생길을 사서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오빠, 아버지 같은 오빠였잖아요. 여동생의 고생길이 훤한 그 결혼을 찬성할 수 없었죠. 그런데 행인지 불행인지 그 무렵 이태영은 지독한 열병으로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정 박사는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문병을 와서 쾌유를 빌어주었습니다. 그를 탐탁지 않게 여기던 어머니와 오빠였지만 문병호는 그를 자주 대해보면서 가족들은 정 박사의 인품이 마음에 들었는지 결국은 결혼을 승낙하기에 이르렀죠. 그렇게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난 이후 정일형은 수시로 일본에 끌려갔습니다. 특히 천구백사십 년대 들어서는 창씨개명에 반대하고 신사참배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서대문 형무소까지 끌려가서 옥에 갇히게 되었죠. 당시 정일형은 이런 고문을 받았습니다. 고문은 매일 계속되었다. 몇 달 동안 고문을 받고 돌아왔을 때 아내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한참 후 식중독 환자처럼 시뻘겋게 부어오른 내 목을 발견하고서야 아내는 모든 것을 눈치챘다. 아내의 옥바라지는 이때부터 시작되었다. 그렇지 않아도 허약했던 나는 매일 한 번씩 비행기 태우기와 물먹이기 고문으로 몸을 가눌 수 없게 되었다. 사건을 허위 날조해서 구속한 사실이 교계 및 일반 사회에 알려지자 서양 선교사들이 강력히 항의해 우리는 삼 개월 만에 일단 석방되었다. 그가 몇 달 동안 당한 고문은 비행기 태우기와 물먹이기였습니다. 손발을 묶고 거꾸로 매달고 거기에 고춧가루를 태운 물을 쏟아 부었습니다. 이런 고문을 당하고 나면 관절이 다 벌어집니다. 손목, 팔꿈치, 어깨 다 탈골이 돼버려요. 발목, 무릎 마찬가지죠. 그러면 골절사가 와서 그 뼈를 다시 끼워 맞춥니다. 그때의 고통은 정말 이루 말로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또 밤새 끙끙 앓아야 됐습니다. 그 고통을 견뎌내려면 주사와 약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그 주사와 약값을 대려면 한 달에 사십오 원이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도소에서도 제대로 된 밥을 지급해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밥값으로 한 달에 오십 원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을 대신해서 생계를 이어야 했던 이태영은 평양에서 여학교 교사를 하고 있었는데 월급이 육십 원이었습니다. 턱없이 부족했죠. 그래서 그 부족한 생계비, 남편의 약값을 대기 위해서 그녀는 장사에 나서야 됐었습니다. 누비 이불이 돈이 된다는 소리에 천을 떼와서 그 천을 직접 염색을 합니다. 갖가지 색깔로 염색을 하다 보니 손을 염색물에 담그게 되고 온통 시커먼 초콜릿빛 색깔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염색한 천을 다시 풀을 먹이고 다듬이질을 하고 또 인두로 다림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천을 자르는데 명주천이거든요. 비단은 잘, 잘라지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는 일본이 전쟁통에 가위랑 가위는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무딜 대로 무뎌져서 들지 않는 가위를 들고 천을 자르다 보면 살이 찝혀서 피가 쏟아집니다. 그리고 그 가위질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하다 보면, 수십 번이 뭐예요? 수백 번씩 가위질을 하다 보면 손가락 마디마디 뼈가 제각각으로 휘어졌어요. 그래서 이태영 박사의 손가락은 집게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이 각각 다른 방향으로 휘어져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솜을 넣어서 누비 이불을 만들면 그 무거운 이불을 이렇게 머리에 이고 수십 리길을 걸어서 팔로 다녀야 됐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그 고통스러운 날이 반복되었습니다. 서걱서걱 잘 드는 가위 하나만 있음 세상 바랄 게 없대도 그 가위가 없는 게 서른 거디. 그 당시에 잘 드는 가위 하나 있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그녀의 고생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수시로 감옥에 드나드는 동안 아이를 가졌지만 첫 아이를 유산했습니다. 그리고 힘들게 둘째 아이를 가지게 되었는데 그 둘째 아이를 낳을 때가 매서운 찬바람이 불어닥치고 눈이 많이 오던 날이었습니다. 전차도 끊겨버려서 산파를 부를 수가 없었죠. 그녀의 산바라지를 하겠다고 그녀의 올케가 찾아왔습니다. 그 추운 날 아이를 낳았는데 탯줄을 잘라야 되는데 소독한 잘 드는 가위가 없었어요. 올케는 그 탯줄을 직접 입으로 물어서 끊어냈다고 합니다. 그녀에게 큰 오빠가 각별한 사람이었듯이 올케도 각별했다고 합니다. 큰 오빠와 올케 사이에서는 자식도 있었지만 큰 오빠는 자기 자식보다 이 여동생을 더 많이 챙겼습니다. 그런데도 올케 역시도 그녀에게 각별할 수 있었던 것이, 그녀는 어린 나이에 올케가 집에서 집안일을 하는 모습을 보고 올케도 우리 엄마가 낳은 딸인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올케는 엄마 딸이 아니라 시집온 올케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런 모습을 보고 엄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 딸도 아닌데, 우리 집 딸도 아닌데 올케 언니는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원래 시집 가면 그런 것이요. 너도 시집 가면 그렇게 열심히 일해야 될 거야. 그 말이 충격이었습니다. 게다가 올케 언니와 큰오빠는 부모가 이어준 인연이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한 오빠에 반해서 제대로 학교를 다니지 못한 올케 언니는 그 차이 때문인지 사이가 그다지 좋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우리 집 딸도 아닌데도 우리 집에 힘든 일은 도맡아 하는 올케 언니에게 미안해서 늘 올케 언니 편을 들어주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올케 언니 역시도 이태영에게 친정어머니 못지않은 각별한 마음을 가졌던 거죠.
그렇게 고생했던 시절, 무딘 가위가 그녀의 힘든 시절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때문인지 해방을 맞고 살림살이가 좋아진 이후 남편은 해외를 갔다 올 때마다 잘 드는 가위를 선물로 사왔다고 합니다. 고생한 아내에 대한 미안함이자 그 힘든 시절 아내가 받았던 육체적 고통 못지않은 심적 고통에 그 아픈 상처를 이 가위로 조금씩 조금씩 도려내주고 싶은 남편의 마음이었을 겁니다. 드디어 광복이 됐습니다. 남편이 편지를 보내왔어요. 이제 보따리를 바꿔맵시다. 무슨 얘기일까요? 서울 거리를 걸어도 뒤에 아무도 따라다니는 사람이 없는 자유로운 몸이 되었어. 나를 가둘 사람이 없으니 훨훨 날아다니고 있어. 이제 보따리를 바꿔맵시다. 기다리던 세월이 왔으니 평생 소원하던 법률 공부를 하시오. 그렇게 그녀는 최초의 서울대 법대 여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우리나라 여성 변호사가 되죠. 그녀가 최초의 서울대 법대 여학생으로 입학한 것이 천구백사십육 년 서른두 살 때였습니다. 늦은 나이에 학교를 입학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정치하는 남편의 아내이자 나이든 노모를 모시는 며느리, 거기다가 세 자녀의 어머니였거든요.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그녀는 서울대 최초의 법대 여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난관은 그뿐만이 아니었네요. 학교에 입학한 후 그녀에게 넷째가 생겼습니다. 넷째를 출산하고 학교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그녀는 쉬는 시간마다 두 시간 간격으로 달려가야 됐어요. 남편과 시어머니가 아이를 데리고 오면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뒤편에 한적한 코스모스 밭이 있답니다. 거기서 아이에게 젖을 먹여야 됐습니다. 그렇게 넷째 아이를 키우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천구백사십구 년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하고 난 이후 천구백오십 년이었는데요. 그녀의 남편은 우리나라 유엔 대표로 활약을 하기도 했었고 천구백오십 년에는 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승만 정부에서 좋은 자리를 제안했지만 남편은 야당 국회의원으로 출마를 하게 되죠. 남편의 출마에 그녀도 연설에 힘을 보태었습니다. 그녀가 앞에 나서자 사람들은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라고 비난했지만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하는 게 아니라 알을 낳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국회의원이 되었고요. 그리고 얼마 후 바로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한국전쟁 중 가족들은 부산으로 피난을 가야 됐었죠. 하지만 부산으로 피난 간 상황에서도 그녀는 가족과 떨어져서 고시 공부를 했습니다.
전쟁통에 고시 공부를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래서 그녀는 모든 것을 바쳐서 고시 공부에 완전히 올인을 했는데 육이오 전쟁과 함께 부산으로 내려간 나는 동네에 하숙을 정하고 하루 스무 시간 이상씩 법률책과 씨름하기 시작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중 운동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새벽에 뒷동산으로 물 길러 가는 것뿐이었다. 물 한 바켓으로 온종일 머리를 식혀가며 닭 모이 주듯 문 안으로 디밀어주는 밥을 먹고 변소 출입 대신 요강으로 해결을 하면서 책상에 앉은 채 얼마나 몸부림치듯 공부를 했는지. 그렇게 힘들게 공부를 했고 드디어 그녀는 고등고시 사법과 여성 최초로 합격을 합니다. 그때 그녀의 나이가 서른여덟이었습니다. 그렇게 고시 공부를 하면서 그녀는 우리나라 민법에 여성에 대한 굉장한 차별을 발견했습니다. 아내가 법률행위를 할 때는 남편의 허가가 필요하다. 아내의 재산은 남편이 관리한다. 자녀의 양육권은 아버지에게 있다. 아내가 간통했을 경우에는 이혼 사유가 된다. 이렇게 여성에게만 불리한 민법을 두고 개정해야 된다고 적극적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그 당시 초대 대법원장이었던 김병로는 그녀에게 이렇게 호통을 쳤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민법에 일자 일획도 못 고친다. 법조계 초년생이 건방지게 법을 고치려고 나서다니 어디서 배운 거냐. 천오백만 여성들이 불평 한마디 없이 다 잘 살고 있는데 어째서 평지풍파를 일으키느냐. 그렇게 쫓겨나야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김병로라는 분은 약 구 년 이상 우리나라 초대 대법관이었고 나름 법조계에서는 유명한 존경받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일공화국 당시에 이승만 정부에 맞서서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낸 분이시거든요. 그리고 김병로 사법원장은 놀랍게도 이태영을 판사로 추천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녀는 판사로 임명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여자 판사는 아직 시기상조다. 또 야당 정치인의 부인을 판사로 임명할 수 없다. 해서 그녀는 판사 임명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그녀가 아니죠. 그녀는 이후 여성의 눈물을 닦아주던 무료 법률 상담소를 개설하게 됩니다.